싱가포르의 네 가지 어트랙션이 새롭게 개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이스크림 박물관이 생기고 클라크에는 슬링샷이라는 게 올해 중에 새로 생긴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센토사의 회전 고층 전망대인 스카이 헬릭스가 새로 생기고 썸머셋 스케이트파크와 킬리니 로드 사이의 빈 부지에 새로운 어트랙션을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21세 한 여성이 온라인 플랫폼으로 다른 여성을 알게 되었고 두 사람은 온라인상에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는데요. 이 21세 여성은 본인이 남자인 척하면서 상대 여성에게 선물과 게임 크레딧도 사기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기 관련 신고는 1800-255-0000 경찰 핫라인으로 전화해서 신고하면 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라자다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래플스 시티 3층 로빈슨이 있던 자리에 앞으로 2주 동안 라자다에서 1만 평방피트 팝업 스토어에서 가정용 가구와 스마트홈 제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고객들은 매장에서 직접 물건을 확인하고 온라인으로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어 만족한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싱가포르도 신생아 출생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매년 학교들이 머지가 되면서 학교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3년간 또 18개의 초등학교와 중학교들이 두 개의 학교가 합쳐져 하나의 학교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작년에 38,705명의 신생아가 태어났는데요. 2010년 이후 최저 기록이라고 합니다. 교육부는 학교 합병으로 인해 교직원이 다른 일자리를 구해야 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대신 다른 레벨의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교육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펑골 오아시스 테라스에 있는 KFC 아울렛이 비위생적이거나 이물질이 든 식품을 판매한 혐의로 벌금 800달러와 2주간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위생이 좋지 않은 식당을 발견했을 경우 6805-2871로 신고하거나 csp.sfa.gov.sg 피드백에 내용을 남기면 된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난양공대와 성균관대 과학자들이 해바라기 꽃가루를 가지고 해양 유출과 같은 수질 오염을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스펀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난양공대 소재과학기술대학원의 조남준 교수는 그의 연구팀이 꽃가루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꽃가루 알갱이가 마이크로겔 입자로 변형될 수 있다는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보통 기름 유출 정화 방법은 화학 분산제를 이용해 기름을 작은 방울로 분해하거나 폴리머나 합성 물질 등 비싸고 재활용이 불가능한 물질로 흡수하는 등 해양 생태계의 피해를 악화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 꽃가루를 이용한 스폰지는 생분해성이 뛰어나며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의 1분기 영업이익이 40%가량 급증했는데요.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반도체와 가전제품에 대한 전 세계의 수요를 부채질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TV와 세탁기와 같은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삼성의 반도체 칩으로 구동되는 장치에 대한 소비자 수요가 증가해 왔다고 하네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